또 명절을 통하여서 모두 흩어져 있게 하시고 또 거룩하고 복된 주일날 다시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찬송드리며 영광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 위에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마음과 몸과 정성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소원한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또 그 모든 소원 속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대와 소망을 저희들이 다 충족하게 이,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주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를 위한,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예배하는 자들 중에 주가 찾느니 주가 찾느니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주가 찾는 이 없어. 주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주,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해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 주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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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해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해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아멘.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clears throat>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에게 주님만 사는 것이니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에게서 주님만 사는 것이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 이것이 이것이 나에게서 주님만 사는 것이니 나의 생명이 끝나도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아멘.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찬양하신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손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하 기뻐하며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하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아멘. <clears throat> 가사 말처럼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도는 우리 모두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고통과 아픔 속에 찬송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찬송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을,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 위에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고난과 죽음까지 순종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순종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 위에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내가 가야 할 그 길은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천국에 복음 들고 충성하며 가신 그 길, 나는 가리라 주님 가신 그 길, 전도하며 따라가리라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 위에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 영광의 그 길은, 영광의 그 길은 고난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길, 주님 위에 받은 고난 주님께서 갚아주시리. 지금껏 받은 고난 장차 받을 영광이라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오후 예배의 순서를 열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오셔서 우리 각 사람 마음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진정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무너지고 어두워져 진리를 붙잡을 수 없는 시대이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 잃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옵시고 지혜도 건강도 부어주시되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을 위해 살게 하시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길을 가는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속히 무너지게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위정자를 세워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의 바르고 귀한 헌신의 기도가 있게 하셔서 대한민국이 축복을 받고 하늘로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이루심을 기대하고 기뻐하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가져 살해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이십 절 우리 합독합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오늘 오랜만에 우리 찬양팀이 있습니다. 임진한 집사님, 강점의 집사님 두 분 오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어, 뭐 찬양팀이네. 한 명만 추가, 나도 같이. 예. 또 괜히 틀리면 나만 욕먹으니까 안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밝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위에서 내 영혼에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